집중!
아니, 집중!
아, 집중.
아, 재워야 될 거 아니야. 성화까지 맞춰놨는데.
아, 겁나니까 어쩔 수가 없지, 이거는.
나이스, 나이스!
잘 가라. 오. 윈스턴 컷.
나이스.
아니, 저 빠져야 돼. 아, 까비. Sorry, sorry.
야, 셋.
Nice, 뭐야, 이게, 루시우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바로 거점 밟는다, 이러면.
위도 크리필인데.
아니, 못 텐데. 이거 거점 쪽으로 빠지는 게 낫지 않을까, 자리야야?
아하.
거기 있으면 안 돼.
자리야, 자리야.
응, 잘 가.
크리필.
거점 루시우 좀 반인데?
아, 원숭이, 원숭이.
원숭이, 뭐, 야, 점프픽 없어.
두명 컷, 딜러 다 컷이야.
나이스.
<laughs> 아, 저거 밀려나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?
와, 야, 뽕 좋았다. 뽕 좋았다, 아나야.
어, 야, 살렸다. 쟤 노궁이야? 쟤 노궁이야, 얘들아.
빠진다.
나이스, 리퍼.
아나까지 진짜 아나 수면총 없어.
컷. 야, 바로 B 먹어. 바로 B 먹어. 야, 심해 개피야. 컷. 야, 바로 먹어.
와우.
<laughs> 이게 뭐 쳐내리고.
야, 윈스턴만 밀면 되거든? 나이스.
나이스! <laughs>
나이스.
오, 너무 해버리긴 해요. 나이스, 나이스. 떨어뜨려. 밖에 파라. 파라 들어왔다, 파라 들어왔다, 파라 힐. 네, 못 왔어요, 얘네. 금피. 에코 나왔고. 나이스, 자리아컷. 계속 이리 와주실? 아나 노슈르탄, 아나컷.
나이스.
금피.
석양 조심.
뛰봐라. 그치. 한 번 더, 윈스턴. 한 번 더, 그렇지, 윈스턴. 한 번 더 뛰봐라. Nice. Nice, nice. 한 번 더 뛰어. 그렇지. 한 번 더 뛰어봐. 한 번 더. 그렇지. 한 번 더. 윈스턴. 한 번 더. <laughs> 아이고.
파라 산다, 파라 산다.
같이 때려. 하나, 둘, 셋.
파라 잔다고?
겐지 개피.
나이스. 아나도 있어, 아나도 있어.
너무 쉽걸.
우와! 뭔데? 나 그걸 봐버렸어요.
오른쪽 겐지 왔다. 내 앞에 겐지. 겐지 피 반이야? 나이스 맨님, 나이스 맨님. 뒤에 깨우지 말아봐.
아, 또? 아, 진짜.
어젯밤에 뭐 했어?
이거 컷.
파라 필. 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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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. 아,
아, 공차다 빨리 포장한다.
컷. 메르시.
루시우! 너무 잘한다.
오렌지.
또 있다. 나이스, 뭐야.
루시우 지리라니까.
상대 위도가 당황했어.
얘 딜러 뭔지 모르겠어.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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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아이고, 이거 케이크 안 돼.
잠시만.
그, 컷.
이게 안 자네?
와, 죽을 뻔했다.
윈스턴 오겠다. 못 온다. <laughs>
나이스.